안녕하세요. 오팔티비 지성현입니다. 야, 오늘 진짜 날씨 너무 화창하고 따뜻하고 어제만 해도 외투를 걸쳐야 될 정도로 좀 이렇게 날씨가 이렇게 좀 변덕스럽고 서늘했는데 오늘은 아주 뭐, 예, 덥습니다. 이렇게 좀 긴팔을 입고 나왔는데요. 예, 여기는 우리 동네 근처에 그 정릉천, 정릉천에서 지금 이걸 찍고 있습니다. 이거 싱그럽습니다. 아주 오월에 모든 이 물, 나무, 예, 태양, 아, 싱싱합니다. 아, 모든 것이 푸르르고요. 예, 제가 이제 오늘 여기 그 동네에 여기 자주 지나가는데 얼마 전에 그 조그만 그 옷을 파는 샵을 봤어요. 근데 거기는 직접 옷을 만드신 분이 이렇게 가끔 문을 열고 하는 그 샵인데 거기 마음에 드는 그 여름옷 있어요. 이제 여, 어, 여름에도 저는 이제 반팔을 잘 안 입고 이제 긴팔 셔츠, 얇은 셔츠를 입고 다니는데, 에, 아주 마음에 드는 옷도 있고, 그래서 바지, 또 린넨 바지도 있다 그래서 갖다 놓으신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거기서 여름옷, 와이드 핏의 그 여름옷을, 어, 장만하러 왔습니다. 그럼 이제 그 샵으로 가겠습니다. 여기 그냥 작은 골목에 평범하게 있는 샵이에요. 예, 여기 지금 오늘, 오늘 문 열었네요. 문을 잘 안 여는데, 예, 세일도 하고 들어가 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어, 안녕하세요.
<laughs> 이야, 여기 진짜 오랜만에 내가 여기 한 대여섯 번 들렸을 거예요, 지나가다가.
아, 진짜요?
근데 이제, 이제야 이제 임자 만났네. 아, 반팔도 많고 뭐 여기 지금 여름옷, 아까도 얘기했지만 여기 사장님 직접 디자인하고 제작한 이 샵입니다. 그래서 여기서 오늘 여름 와이드핏의 그 여름 옷을 장만하러 왔습니다. 한번 보겠습니다. 여기가 세일이라고요, 이게?
네, 지금 창가 쪽에 있는 거는 네, 그쪽이랑 지금 그쪽에 있는 네네.
어, 요거, 요거, 요거 다. 어, 또 여기도, 어, 이쪽 쫙이에요?
네네, 그쪽도 다 세일이에요.
이게 다
네.
한 장에 만 원씩.
네, 만 원씩.
아, 좋다. 그 다음에 여기 뭐 이런 거, 그 다음에 제가 얘기한 그 저기는 어디 있어요? 그 저 린넨 바지.
요거.
아, 요거예요?
네, 네, 요거.
야, 여기서 봐.
네, 요게 뒷모습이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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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앞에는 요렇게. 색깔은 이 컬러 있고요.
와, 완전 저거네. 그 저 배기, 와이드 배기.
어, 완전 와이드. 네네, 맞아요. 요 색깔.
어, 요거 하고, 야, 어, 그러면 이제 이거 가- 그만 찍고, 자, 옷을 골라서 보겠습니다.
네.
네, 여기 이제 사장님이 이 추천한 여기 린넨, 면 린넨, 그, 이거 저 와이드핏 바지와 이거 저기 남방, 예, 여름에 이렇게 입고 다니려고 지금 당첨입니다. 당첨. 여기다가 이제 화이트, 저기, 요, 요, 뭐죠? 화이트로 받쳐 입는 이런 티 같은 거. 티를 이 안에 맞춰 입고, 뭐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거, 이거 하나 당첨. 예. 이게 이렇게, 이거 처음 내가 지금 도전하는 겁니다. 이거 저기, 예, 다 보이시나 모르겠네. 어. 이거 아주 좋아요. 이, 이거, 이거 저기, 이 정도는 입고 다녀야 그래도 이렇게 뭐, 야, 배기 바지 입고 다닌다는 소리도 듣고, 이게 이제 와이드 핏이죠, 사장님? 와이드 핏이라면 배기 바지는 아니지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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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, 네. 그냥 와이드 바지예요.
배기는 이게 더 내려와야 돼, 사실은.
맞아요. <laughs>
음. 자, 이거, 이거 당첨. 당첨. 괜찮아요? 이렇게 입고 다니는 겁니다. 예. 이게 바뀌어지면 모든 게 달라져요. 생각도 달라지고. 우리 친구들 다 이렇게 좀 입어야 돼, 이제 앞으로. 우리 저 남자 사장님 지금 오셨는데, 이걸 또 강력 추천. 야, 이거 정말 오렌지 색깔에, 예, 이렇게 저, 등에는 이렇게 너무 프린팅이 돼가지고, 어, 멋있는 프린팅. 자, 이겁니다. 여기 저, 우리 동네에 이렇게 진짜 귀한 샵이 있어서 내가 이걸 발견해가지고 오늘 이 코디를 두 가지 한 거예요. 너무 좋아요. 이거, 이거, 이거 이제 여기 오시면 다 세일입니다. 이게 사실은, 야, 이거 가격 공개해도 돼요? 사장님? 이거 만 원 세일이에요, 만 원 세일. 이거 얼마나 좋아요, 이거. 면, 면에다가 이거 다 맞췄습니다. 그럼 이제 오늘 이제 아까 그 보라 퍼플, 요 퍼플 세트하고 요거 하고, 이제 이렇게 하면 이제 여름 나는 거예요. 이제 지금부터 난 이거 입고 한여름에는 좀 이렇게 가볍게 뭐 벗어도 되고 더우면 벗어도 되고 이렇게. 자, 이렇게 입어야 돼요. 우리 친구들은요, 이렇게 입고 지금 이제 변신을 해야 됩니다. 트렌드를 따라가고 패션이 달라지면 이 사고가 달라진다고. 알았죠? 네, 오늘은 여기서 마칠게요. 바이바이.